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투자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것 뭘까요? 한번 알아보시죠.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거래 육 일, 육 거래일 만에 유입으로 전환이 됩니다. 지난 오 일간 계속 비트코인 ETF 누군가 팔았다라는 얘기죠. 육 일 만에 플러스가 됐다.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얼마나 유입되냐, 유출되느냐가 비트코인의 가격을 결정, 결정합니다. 근데 그 비트코인이 전체 코인의 시장에 영향을 막대하게 미치고 있죠. 비트코인 오르면 다 같이 오르고요. 아직도 비트코인 떨어지면 다 같이 떨어집니다. 초기입니다. 아직도 초기죠. 첫 번째, 미국의 현물 이티에프가 전체 코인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죠. 두 번째, 비트코인만 통제하면 전체 시장 통제가 가능하죠. 자, 여기에 블랙락이 뭘 신청했다? 이더리움 현물 ETF, 이 두 개만 통제하면 자기들 맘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시장이 됩니다. 삼월 이십오일자인데요. 자, 지난주에 <clears throat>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 구 점 사억 달러, 이건 뭐 일조 원 이상의 돈이 코인 시장에서 빠져나갔다. 사실은 이럴 때가 매수의 기회이거든요. 이십사 년 모든 하락, 모든 조정은 뭐다? 저는 매수 기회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제 생각보다는 많이 안 빠졌지만 그래도 뭐 저가의 일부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 가지 뉴스들, 특히 퍼드들이 언제 나옵니까? 이런 하락장, 조정장에 나옵니다. 뭐가 중요할까요? 분별력이 중요합니다. 카르다노를 제가 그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찰스 호스킨슨 카르다노 설립자가 이제 하이드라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하이드라는 뭐다? 이제 이더리움으로 치면 레이어 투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쓸 수 있는 확장성 솔루션인데요. 너 이거 포기한 거 아니야? 지난해 오월 출시를 했는데 너무 지지부진하니까 지금 해외 커뮤니티에서 카르다노가 하이드라를 포기했다 하더라 소문이 퍼져버립니다. 특히 이제 지난 이 주 정도, 지난주, 지지난주 온라인에서 카르다노, 이 에이다라고 하는 코인의 퍼드가 실제로 유행을 했습니다. 이제 그 트위터 같은 데 가보시면 이게 확 퍼졌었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 확장성 하이드라가 중단됐다. 창업자가 떠났다더라. 심지어 완전 이거 쓰레기 코인이다. 하는 게 없다. 자, 이런 퍼드가 있었죠. 퍼드는 뭡니까? Fear, 예, 두려움, uncertainty, 불확실성, doubt, 의심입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이제 카르다노 설립자가요, 나는 떠나지 않는다. 또 하나 FUD. 이게 뭐였냐? 프라이버시를 중심으로 하는 sidechain 미드나잇, 이거 개발한다고 이걸 구실로 호스킨슨이 카르다노 운영에서 손을 뗄 것이다 라는 소문이 나옵니다. 근데 이 설립자는 무슨 소리냐, 난 지금 아직도 지금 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퍼드는요, 대개 하락이나 조정 시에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특히 퍼드가 극대화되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상대적인 코인 수익률이 큰 박탈감을 느낄 때입니다. 실제로 작년부터 솔라나, 아발란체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니어 프로토콜, 도지코인, 시바이누, 뭐 레이어원, 이런 어떤 밈코인, 에이아이 코인, 게임 코인 다 폭등했잖아요. 근데 카르다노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올라? 이거 문제 있네, 쓰레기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반인들은 가격이 가치와 똑같다라고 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비싸면 가치가 높다라고 의뢰 짐작을 해버리는데요. 투자 고수들은 다릅니다. 가격은 가격이고 가치는 가치입니다. 가치가 높은 것을 철저하게 검증을 하고요. 비쌀 때 살까요? 철저하게 저평가할 때 살까요? 그게 뭐다? 그게 실력입니다. 중요한 건 뭘까요? 어떤 누가 뭐라고 말을 한다. 아니면 나의 어떤 기분, FUD 이런 것 대신에 팩트만 집중을 한다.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카르다노에서 스위스 증권거래소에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는데요. 특이점 뭡니까? staking 이티에프입니다. 이건 이제 현물 에이다 토큰 백 퍼센트고요. 이자까지도 챙겨서 줍니다. 이티에프만 사면 아, 이자도 챙겨주는구나. 자, 이게 말입니까? 팩트입니까? 이거는 팩트죠. 실제로 상장이 된 거죠. 자, 에이다가 현물 이티에프에 더해서 이자까지 준다 하더라. 지금은 이게 스위스에만 있지만 나중에 월가에서 이거 다 도입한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량 알트코인들 순서가 있습니다. 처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 이더리움, 그 다음 뭘까요? 그 다음 솔라나입니다. 그 다음 뭐 카르다노도 있고요. A, 그 아발란체도 있고요. 시가총액 순서로 아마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현물 이티에프만 나온다? 아니다. 탑 이십 펀드, 인공지능 코인 펀드, RWA 코인 ETF, 게임 ETF, 특히 RWA 이런 거 묶어서 팔면 엄청 팔릴걸요.
자, 일반인들이 사놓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코인들, 우량 코인들, 특히 이제 시총 이십 위, 삼십 위권에 있는 코인들을 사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언젠가 뭐가 분다? 태풍이 불어옵니다. 태풍이 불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돼지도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자, 태풍은 뭡니까? 월스트리트, 세계적인 금융기관들의 탐욕이고요. 돼지는 이제 우량 코인을 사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일반인을 말합니다. 두바이 경찰청에서 카르다노 재단과 보안 분야에 협업을 했다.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시큐리티가 괜찮으니까 협업을 했겠죠. 이거 말입니까? 팩트입니까? 협업을 맺은 것은 사실입니다. 자, 카르다노의 주간 개발 활동. 이게 이제 일주일간 개발 활동 어디서 제일 많이 일어났나 블록체인 한번 봤더니 카르다노에서 구십칠만 팔천 건, 이더리움보다 두 배 이상 훨씬 더 많은 개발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밖에 아발란체, 라이트코인, 트론 이런 거 있었죠. 이건 팩트입니까? 말입니까? 이거는 팩트잖아요. 아, 개발이 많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구나. 이런 온갖 정보의 홍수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으려면 이 말이냐 팩트냐 행동이냐를 잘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내가 나 비트코인 뭔지 알아. 나 이더리움 뭔지 알아. smart contract가 뭔지도 알아. 레이어 투도 알고. 근데요, 이 수박 겉핥기식으로 안다는 건 사실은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뭐냐면요, 블록체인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 내 초등학생 자녀에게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정도가 아니면 뭐다? 잘 모르는 거다. 심도 있게 검증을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만 한다. 꾸준히 크립토티비를 보시면 도움이 되시겠죠. 제가 또 하나 예를 듭니다. 삼 년 전 중국의 공영방송에서 인터뷰입니다. 여기 뭐 국제 어떤 그 Monetary Institute, 국제기관 중에 한 뭐 교수로 추정 연구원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 이게 영어로 얘기를 했는데요. 만약에 비트코인이 화폐가 된다면 우리 모두는 죽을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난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다. It's not a joke. 나 조크가 아니다. 라고 발언을 했죠. 이거 말입니까? 행동입니까? 말이죠. 행동은 아닙니다. 이거 뭐 팩트인지 아닌지 그냥 본인의 의견을 피력을 한 건데요. 전제부터 이미 잘못됐습니다. 비트코인이 화폐라면 뭐 cryptocurrency니까 이걸 화폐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뭐 있을 수 있죠.
근데요, 그 소위 말하는 미국의 큰 손들이 이거 화폐였으면 어, 아마 가만두지 않습니다. 달러의 기축통화에 대결하는 것은 예전에 실례로 금도 개인의 보유를 금지했던 국가가 어딥니까? 미국입니다. 화폐처럼 쓰면 이거 인정을 안 하고요. 당연히 없앨 거죠. 근데 왜 현물 ETF 승인했습니까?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인정한 겁니다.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전제 자체가 왜 잘못됐을까요? 비트코인이 currency가 된다? 화폐가 된다? 아니라니까요. 이 전제부터 잘못됐으면 결론도 이상한 결론이 나오는 거죠. 대충 알면 어떻게 된다? 이걸 딱 듣는 순간 그거 봐봐, 내가 얘기했잖아. 제이피모건 회장이 비트코인 사면 해고시킨다고 했다니까, 사기라니까 라고 패닉 셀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 패닉 셀 하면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걸 누가 산다? 누군가는 헐값에 산다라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제대로 된 지식이 중요한지 아시겠죠? 크립토티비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요. 좀 마음이 어려우신 분들을 격려하기 위한 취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 취지는요, 이거였습니다. 공부해서 남주자. 근데 또 하나의 목표를 제가 추가해봤습니다. 돈 벌어서 남주자. 이게요, 뭐 그냥 나는 거지로 살고 이런 게 아닙니다. 내가 잘 먹고 살고 잘 뭐 큰 어려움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조금씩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우리 사회가 얼마나 좋아질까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어, 최근에 비트코인 고래들 주말 사이에 오만 이천 개를 매집했습니다. 사실 투자라고 하는 것은 선택을 잘하는 겁니다. 뭘 선택해야 될까요? 종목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또 하나 있죠. 더 중요한 거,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잘 선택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 왜 그럴까요? 특히 코인은 더 그렇습니다. 극강의 변동성 때문에 그렇죠. 아무리 좋은 비트코인 초우량 자산이야, 뭐 global currency야, 뭐 자산, 자산이야 해도요. 최고점에 물리면 아주 큰 마음고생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내가 사고 싶었는데 아직 못 산 코인 리스트를 좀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다. 이것을 그렇다고 바로 떨어진다고 삽니까? 돈이 있어야죠. 현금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게 뭐다? 이게 투자라니까요. 이러면 기회가 안 올 것 같지만 또 온다, 안 온다? 또 옵니다. 또 기회는 올 겁니다. 또 하나 예를 듭니다. 올해 삼월 팔일자 얼마 전입니다. 연준 의장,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냐? 씨비디씨 관심 없다. 채택 그런 거 우리 안 할 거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정확하게 뭐라고 했냐? 청문회에 나갔습니다. 우리는 씨비디씨를 미국에서 지지하지도 행하지도 제한하지도 않을 것이다. 근데 그 뒤에 나오는 말이 좀 이상합니다. 설령 연준이 씨비디씨를 출시한다고 해도 은행 시스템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뭡니까? 앞에서는 안 한다라고 했다가 뒤에서는 씨비디씨를 한다면, 출시한다면 은행 시스템을 통해서 운영할 거야. 뭐가 진실입니까? 어, 제가 이따 말씀드리지만 후자가 진실입니다. 가능성이 높다. 씨비디씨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이러한 일은 조만간 일어날 일이 거의 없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조만간 일어나진 않겠지만 나중에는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러한 발언은 홍콩 중앙은행이 씨비디씨에 대한 새로운 추진을 시작한 지 며칠 만에 나왔다. 전 세계가요. 지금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다 지금 뭐 하고 있다? 한국은행 포함해서 다 씨비디씨 지금 연구하고 파일럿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입니까? 행동입니까? 사실 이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뒤에 숨겨진 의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부터는 행동을 말씀드립니다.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죠? 여기에서 씨비디씨 샌드박스 테스트 이 단계를 완료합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여러 개 글로벌 기관과 씨비디씨 연동 솔루션에 대한 샌드박스 테스트 이 단계를 완료했습니다. 백 명 이상의 참가자가 칠백오십 건의 씨비디씨 토큰화 자산 등, 아, 토큰화 자산에도 씨비디씨가 쓰이네요. 거래를 수행했다. 스위프트는 향후 씨비디씨 외 토큰화 예금 솔루션도 테스트할 계획이다. 아하, 은행에서 예금 있겠죠. 그 예금을 어떻게 한다? 토큰화 시켜서 주고받고 한다라는 얘기가 되네요. 뭘로 바꾼다? 씨비디씨도 쓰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스위프트는 프랑스 중앙은행, 싱가포르 중앙은행, 스탠다드 차터드, 비엔비 파리바 이런 세계적인 각국을 대표하는 은행들과 함께 뭐한다? 씨비디씨를 활용한 무역금융, 증권 결제 파일럿에 착수했다. 스위프트는요, 대표적인 친미 기관입니다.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다 마찬가지인데요. 친미라 하면 미국계 자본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씨비디씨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건 말이 아니죠. 행동이잖아요. 행동만 주목하자. 제가 여기서 이걸 말씀드릴 텐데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Crypto, crypto 현물 ETF, 씨비디씨, stable coin, 블록체인, 스위프트, 아이오에스 이공공이. 이거는 디지털 자산, 디지털 화폐의 어떤 글로벌 스탠다드 규범입니다. 자산 토큰화, 달러 패권, 미국의 막대한 국가 부채. 자, 이런 것들 한번 가만히 보시면요. 이게 지금 별도의 개념처럼 보이지만 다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뭐 예전에 뭐 테라루나 사태, 뭐 블랙록 시타델이 뭐 공매도해서 저 세상을 보냈다 하더라. 예전에 뭐 그 에스이씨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누가 뭐 그 트위터 계정을 해킹했다 하더라. 블랙락이 뭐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했는데 그거 뭐 누구 직원의 오류라고 하더라, 실수라고 하더라. 이게 한두 번이면 우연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발생하면 당연히 누군가 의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누군가 오래 전부터 디지털 화폐의 시대, 디지털 미래, 이때 자산토큰화, 뭐 이 미국의 국가 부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아하, 다 누군가 짜놓은 게 아닌가. 자, 대충 안다는 건 뭐다? 대충 안다라는 것은 모른다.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매우 치명적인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다. 사실은 그 뭐 지디피, 그러니까 국가 경제 발전을 위해서 뭐 인구를 늘리면 되는데 인구가 늘어납니까? 생산성을 뭐 혁신하면 되는데 좋죠. 인공지능, 로봇, 뭐 블록체인 좋습니다. 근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그들은요, 사실 경제 발전을 하고 국가 재정 늘리기 위해서 세금을 더 거둘 수도 있었습니다. 세금 더 내라고 하면 정치인들 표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세금을 안 걷는 겁니다. 그 대신에 뭘 했다? 그냥 돈을 찍은 겁니다. 돈을 국가의 국채를 담보로 찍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의 빚을 뭐 말도 못하게 국가 부채가 늘어나는 결과가 온 거죠. 이걸 얼핏 들으면요, 씨비디씨 나오면 사람들이 코인을 쓰겠어? 스테이블 코인 안 쓸 거야. No입니다. No. 씨비디씨도 쓰고요. 스테이블 코인도 쓰고요. 코인 그 이제 경쟁도 하지만 상호 보완적인 작용을 하면서 디지털 화폐의 생태계 자체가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뭐다? 국가의 부채, 빚으로 경, 그 이렇게 지탱하는 경제지 않습니까? 그 빚을 찍어내는 부의 어떤 바구니로 이런 것들을 다 쓰는 겁니다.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돈을 무제한 발행을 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천팔 년도, 이천이십 년도 기억나시죠? 중산층 서민 자영업자 점점점 가난해집니다. 점점 파산해 가는 거죠. 반면 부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래가 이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그들이 지원하는 코인들, 뭐 씨엠이다, 뭐 백트다, 뭐 나스닥이다, 여러 가지 이제 그 지원하는 코인들 있지 않습니까? 의심을 안 하시는 게 저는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블랙록 최초의 자산 토큰화 펀드 계속 말씀드리죠. 중요합니다. 자, 이더리움 위에 일억 달러를 론칭했다. 근데 이 밑에 보시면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한 거 이건 뭐다? Stepping stone이다. 디딤돌인데 무엇을 위한? 자산 토큰화를 위한 디딤돌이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블랙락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이티에프가 반드시 되어야만 이티에프를 쉽게 삽니다. 그걸 어디다 쓴다고요? 자산 토큰화에 쓰겠다. 근데 문제가 있죠. 글로벌 자산 시가총액 제가 이전에 한 말씀 드렸죠. 이게요. 주식, 금, 채권, 부동산, 화폐 수십 경원에서 화폐는 삼백이십육 경원입니다. 이 엄청난 전 세계 자산들을 조그만한 이더리움 위에다가 얹겠다고요? 블록체인 위에 올려서 판매한다. 근데 이제 첫 번째 선택받은 건 이더리움이 맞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래리 핑크의 직접 그 발언을 제가 한번 가져왔고요. 일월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래리 핑크 뭐라고 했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토큰화를 향한 디딤돌일 뿐이며 이것이 우리가 갈 곳이라고 정말 믿습니다. 이 비트 이더 이티에프는 자산 토큰화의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갈 길이 멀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전 세계 모든 것을 돈을 찍어서 팽창을 시키죠. 그걸 어디에 가져온다? 블록체인에 가져온다. 그러려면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뭐가 많이 필요할까요? 이더리움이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뭘 지금 신청한 거다? 이티에프는 필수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더리움 수요 올라가는 거 이건 뭐 정해졌죠. 근데 이더리움 하나로 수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니까요. 도로가 너무 막혀요. 고속도로 이 차선에 그냥 차량들 너무 많으면 그냥 이제 주차장 되는 거죠. 그래서 뭐다? 다른 체인들을 같이 쓴다. 그 열다섯 가지 고속도로 후보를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서클에서 발행하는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 여기에 최대 투자자가 누구다? 블랙락 피델리티. 얘네들이 십오 차선 고속도로 만듭니다. 그게 뭡니까? 알고랜드, 아비트럼, 아발란체, 베이스, 셀로, 이더리움, 플로우, 헤데라, 니어, 옵티미즘, 폴카닷, 폴리건, 솔라나, 스텔라, 루멘.
엑스알피는 지금 여기 지금 뺀 거예요. 뺀 겁니다. 자, 여기에 고속도로 있으면 자동차가 있어야죠. 그게 뭐다? 온도 파이낸스, 뭐 크레딧 코인, 뭐 지금 폴리맷인가요? 뭐 여러 가지 코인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자동차가 돼서 십오 차선 고속도로를 가득 채울 것이다. 뭐 확정된 미래라 보시면 되겠죠. 좋은 코인들 오케이, 파인입니다. 서울 아파트, 애플 주식, 비트코인 좋은 거 알겠는데, 자산토큰화 좋은 거 알겠는데 얘네들을 사면 다 돈을 법니까? 천만의 말씀이죠. 그 뭐가 됐든요. 하다못해 시장에서 뭘 사서 팔아서 다른 데 내다 팔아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만 돈을 법니다. 뭐가 중요하다? 타이밍이 중요하다. 내가 아무리 확신이 넘치는 초우량 자산이라고 해도 비싸게 사면 안 됩니다. 공포에 매수하자. 시퍼런 날에 매수를 하자. 아무리 흥분의 도가니탕이 돼도 이 정도면 됐다라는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고요. 그 시점이 되면 우리가 뭐 꼭지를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 시장을 탈출하자. 근데 이제 문제는 상승장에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잘 안 빠져요. 빠질 수도 있죠. 저는 올해 그 기회 온다고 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고 싶은 코인이 있을 때 이제 제가 쓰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이건 필수가 아닙니다. 갈아타기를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최근에 시바이누 코인이 굉장히 크게 올랐었죠. 그때 펌핑이 세게 나올 때 일부를 익절합니다. 그걸로 내가 이제 평소에 사고 싶었던 코인을 저는 조금 매수를 했습니다. 두 번째, 지금 당장 살 건 아니야. 이거 너무 비싸니까 나중에 조정이 오면 살 코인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걸요, 그 포스트잇 같은데 미리 그 사고 싶은 코인을 좀 적어 놓고요. 책상에 붙여 놓으세요. 그리고 어, 내 마음이 너무 어렵고 이거 상승장은 무슨 하락장 가는 거 아니야? 그럴 때 바로 그냥 사십시오. 기계적으로 사는 게 중요하다. 세 번째, 지금 반짝반짝하는 코인들 일단 저는 리스트에서 삭제합니다. 제가 소개를 드렸지만 온도 파이낸스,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지금 너무 이거 오른 거 아니야? 저는 일단 그냥 그 주요 코인에서 삭제를 시키고요. 대신에 과거에 내가 좀 사고 싶었던 코인들을 한번 다시 한번 봅니다. 그때는 이제 포모 막 반짝반짝 할 때는 엄청 사고 싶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잖아요. 조금 이성이 돌아옵니다. 그때 한번 다시 한번 평가해보자 라는 거죠. 좋은 코인 맞아? 저평가된 거 맞아? 그, 그런 코인들에 오히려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핵심은 이거죠. 포모 매수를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패닉 바잉, 이거는 너무나 훌륭한 거죠. 패닉 셀이 아닙니다. 패닉에 많이 샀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갈아타기는 어떤 특정 코인만 큰 뭐 호재가 있든지 뭐 해서 엄청나게 올랐을 때 갈아타기를 한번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갈아타기는요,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팁은 실은 몇 년간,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본인의 루틴이 확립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초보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이건 선택사항입니다. 그리고 뭐 갈아타기를 하고 하는 것도 전체 포트폴리오 우량 코인 되도록 손대지 마십시오. 걔네들 두고요. 어떤 이제 특정 알트코인이 그것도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 정도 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만 저 같은 경우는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초보자 같은 분들이실수록 코인 개수가 많아도 좋을 게 없어요. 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솔라나 뭐 플러스 몇 개 추가하셔서 딱 그것만 정하십시오. 그리고 buy the dip이죠. 뭐 좀 이제 많이 조정이 하락이 커지고 길어질 때 그때 그냥 꾸준히 모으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냥 보유만 하고 있으면 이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게 뭐, 어, 엄청난 기회거든요. 올해 좋은 기회 당연히 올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자산 토큰화도 좋은데요. 코인들이 비싸다 싸다의 기준을 본인이 갖고 계시고 이게 쉽지 않습니다. 정말 사고 싶은 코인 분할로 사시고요. 우리가 나중에 시장을 빠져나올 때도 분할로 빠져나와야겠죠. 자, 팁들은 참고만 하시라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